안녕하세요. 박혜리입니다. 지금 우리가 비즈니스 상황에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키워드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이 키워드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를 초점을 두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키워드는요, 바로 계획입니다. 계획에 관련된 이야기 여러분 정말 할 게 많아요. 그쵸? 생각해 보시면은 뭐 연초에 계획 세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상황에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음 해 계획을 세운다라든가 아니면 우리는 뭐 그 계획이 필요하다라든가 계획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양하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그 각각의 경우를 어휘와 함께 준비를, 대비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할 텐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저희가 같이 중점적으로 같이 살펴볼 어휘는요, 바로 준비하다 그리고 추진하다입니다. 계획이라는 것이 결국 준비하거나 추진하는 것의 대상이 될 수가 있잖아요. 자, 이럴 때 어떤 어휘를 써야 되는지 은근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라고 다양하게 우리가 한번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브레인스토밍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우리는 계획을 준비하거나 추진을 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계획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땡땡땡 계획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혹은 제2안을 준비해야 돼. 제2안도 결국은 뭐예요, 여러분? 계획의 일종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런 관련된 표현들을 미리 알아두시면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요. 현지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전략이라고 해서 이건 뭐 계획 아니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향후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 미래를 대비한다라는 차원에서 계획이라든가 전략 같은 맥락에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게 되는구나. 그랬지, 그렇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요. 한번 본격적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준비하다. 무언가를 준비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단어 있잖아요. 그쵸? Prepare, prepare, 그쵸? 자, prepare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계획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예문 같이 보시면서 살펴볼게요. If some of your resources are unavailable, you should prepare a plan B to work around it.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당신이 가지고 있는, 여기서 your는 뭐 당신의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귀사의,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financial resources가 있을 수도 있고 human resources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재원 혹은 인적 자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귀사의 이렇게도 뭐 앞에 앞뒤 우리가 지금 문맥을 모르는 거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우리는 당신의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그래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자원이 활용할 수 없는 그런 경우에, 당신 가지고 있는 그 자원 중에 일부가 지금 어떻게 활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래요? Plan B를 준비를 하래요. Plan B는 뭐죠? 우리 앞서서 생각을 해봤죠? Plan B는 제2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Plan A가 안 되는 경우에 Plan B를 쓰죠. 우리도 보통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Plan B를 준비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prepare a plan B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뒤에 뭐 하나 또 붙었어요. To work around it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it은 정확하게 뭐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없어요. 앞뒤 문맥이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to work around라는 이 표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굳이 이 부분을 좀 넣어봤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무언가를 돌아서 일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work around 하면은 이제 뭐 굉장히 많은 표현으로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구동사인데 일단 여기서는 무언가를 피해서 일하다, 그러니까 돌아서 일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상황을 피해서 일할 수 있는, 그걸 대비할 수 있는 plan B를 준비해야만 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예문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요. 무엇을 준비하다라고 하면 준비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당연히 ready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ready하고 같이 접목해서 쓸 수 있는 동사가 필요할 거예요. ready는 형용사로 많이 쓰이니까. 그쵸? 그래서 get ready 라고 표현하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쓰는지 예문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I had a CFO on the phone yesterday and I said, let's get a plan ready. 자, 어제 내가 말이야, 그 CFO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러면서 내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그 계획 하나 좀 준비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요 문장을 봐서 뭔가 이 CFO보다는 높은 분이 아닐까, 높은 분이 지금 하는 말이 아닐까, 그 말 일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누군가를 전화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영어에서는 표현해요. 그 사람과 이야기를 했다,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상대편을 분명하게 밝혀줄 수 있는 그 구문이기도 한데 어쨌든 have someone on the phone 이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와 통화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럴 때 계획을 준비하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썼어요? Get a plan ready. Get something ready. 이렇게 표현을 했구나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요. ready를 형용사로만 알고 계셨다면 아닙니다. 동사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 이 시간에 꼭 알아두시기 바랄게요. The company is readying a strategy to steady its financial status. 이 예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ready가 동사로도 쓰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놀랍죠? 그쵸?
자, 그 회사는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 전략을 준비하는 중이다 라고 했어요. 뭘 하기 위해서? To 이하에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 회사의 그 재정적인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steady라는 것도 보통은 어떤 것이 안정적인 뭐 이런 그 형용사로만 알고 계셨던 분들 ready와 함께 같이 동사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좀 흔히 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이 ready나 steady 이런 게 동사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되게 낯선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으니까 이 기회에 꼭 알아두시고 또 혼자서도 또 예문 한번 찾아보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 준비하다를 쭉 알아봤어요. 이제는 계획을 추진하다. 요것과 관련된 다양한 표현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추진하다 하면 대표적으로 이 동사를 우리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로 pursue가 되겠습니다. 네, 바로 추진하다, pursue, 그냥 대표적인 동사죠. 자, 예문을 활용해 보시면 We need to identify specific events that could cause our clients to pursue a contingency plan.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우리는요, 어떤 특정한 그 상황, 사안 이런 것들을 알아둘 필요가 있어. 파악해둘 필요가 있어 라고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specific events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그 뒤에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고객사들이 비상계획안을 추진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특정한 상황이 무엇인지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뭔가 고객사가 막 바쁘게 움직이면서 그런 contingency plan을 추진을 하는 때라면 거기에 대응해서 우리도 같이 움직여줄 수 있는 뭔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겠구나라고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요, 여러분, contingency plan 하면 비상계획안 뭐 이런 의미라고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는데 앞서서 우리가 비슷한 표현을 살펴봤어요. 뭐였죠? 네, plan B. Plan A가 안 되면 plan B로 간다. 그죠? 그래서 contingency plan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Promote. 이것도 여러분 너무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죠? Promote. 더 설명 안 할게요. 예문 바로 가겠습니다. We will continue to promote our brand strategy and innovation. 그죠? 평이한 문장이에요. 그죠? 우리의 브랜드 전략과 또 혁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갈 겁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어 어느 정도 공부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추진하다 하면요. pursue, promote 요 정도는 생각을 하세요. 그쵸? 자, 그런데요. 여기에 또 하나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표현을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쓰시면 좋거든요.
Push forward with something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시각적으로 그려지는 그 표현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그려지느냐? 뭔가를 가지고 앞으로 쭉 밀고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바로 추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We will continue to push forward systematically with our growth plan. 이렇게 쓰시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체계적으로 우리의 성장 계획을 밀고 나갈 계획입니다. 밀고 나갈 겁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잘 살펴보셨죠? 이번 시간에요, 저희가 계획과 관련해서 준비하다, 추진하다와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들로 어떻게 예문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자, 한번 보고 덮지 마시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입에 달달달달 붙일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